안녕하세요. 신선한 편입 정보를 전해드리는 주간 편입의 소희쌤입니다. 벌써 올해 편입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내 자신의 이야기를 쓰기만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어려운 건지. 그래서 그 문제를 함께 해결해줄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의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자소서와 학업계획서의 시즌이 돌아왔잖아요. 오늘 많은 정보 주신다고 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몇 년간 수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했는데요. 마이너스는 절대 되지 않고 플러스가 될 수 있게끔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는 꿀팁을 제가 오늘 대방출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의 차이가 뭔가요?
중앙대학교랑 고려대학교에서만 자기소개서라는 명칭을 쓰고 나머지 학교에서는 전부 다 학업계획서라고 하고 있는데 모든 학교가 거의 질문들이 다 유사해요. 지원 동기를 물어본 다음에 일단 편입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나갈 거고 진로가 뭐고 그 다음에 내가 편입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왔는지 뭐 가치관이라던가 아니면 나의 강점 이런 걸 물어보고 있는데요. 그냥 자소서랑 학계서라고 그냥 말만 다르지 사실상 문항들은 동일해서 차등 두지 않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오, 되게 의외네요. 자기소개서랑 학업계획서의 차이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래서 실제로 다른 학교들의 그런 거 서류를 보면은 문항들이 다 동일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작성하실 때에도 일단 글자 수가 많은 학교부터 작성을 하신 다음에 글자 수 적은 학교로 이제 좀 줄여서 작성하시면 되거든요.
선생님, 그러면 올해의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의 트렌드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요즘 이 편입 자소서를 쓰는 배경은요. 저희가 취업 자소서라던가 아니면 소개팅을 하는 면접이 아니잖아요. 강점에 뭐 노래를 잘한다 아니면은 뭐 게임을 잘한다 이런 걸 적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내용은 저희 편입 자소서랑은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공부를 잘해서 내가 편입 후에 얼마나 적응을 잘할 수 있는지를 적는 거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공부한 내용, 그다음 내가 편입을 한 다음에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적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특히 자연계 친구들 같은 경우에 들어가서 보통은 랩실에 들어갈 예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랩실을 들어가고 싶은지 랩실을 선정해 주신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내 관심 분야를 밝히고 향후 내가 가고 싶은 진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 되게 꿀팁이네요. 그러면 혹시 비중이 조금 높거나 까다로운 학교 있을까요?
어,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서류 반영 비율이 오십 퍼센트이고 고려대, 중앙대, 이대 같은 경우에도 서류를 사십 퍼센트나 반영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제 필기에서 보통 삼에서 오 배수 정도가 걸러지면 최종 당락을 결정하는 거는 자소서 혹은 면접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특히 면접이 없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원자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자소서밖에 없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이 친구가 우리 학교에 왔을 때 얼마나 잘 적응을 할 수 있고 앞으로 우리 학교를 빛낼 인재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를 그나마 최소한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자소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나의 단점을 드러내는 거를 적지 마셔야 되고요. 내가 다른 지원자들보다 편입을 했을 경우에 훨씬 더 잘 적응할 수 있고 잘 해낼 수 있는 지원자라는 거를 드러낼 수 있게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혹시 자기소개서나 학업계획서 쓸 때 요령이라든지 학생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 같은 거 있을까요?
일단 가장 중요하고 모든 학교에서 반드시 물어보는 질문은 지원 동기예요. 지원 동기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건 내가 편입을 하는 이유가 학벌 세탁이 아니라는 걸 교수님에게 확인시켜드리는 작업이에요. 교수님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이 친구가 진짜 우리 과에 열정이 있어서 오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한 학벌 세탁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특히 뭐 아예 같은 과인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과가 같은데 굳이 우리 학교로 오려는 이유가 반드시 설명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내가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걸로 진로를 결정을 했고 이 대학원에 가고 싶은데 아쉽게도 우리 전적 대학에는 이 해당 랩실이 없다던가 아니면 이거를 전공하신 교수님이 안 계셔서 내가 배우고 싶은 과목이 개설돼 있지 않다. 뭐 이런 설명이 있으면 좋고요. 그다음에 비동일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뭐 문과에서 갑자기 이과로 막 그렇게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내가 왜 갑자기 문과에서 이과로 편입을 결심했는지에 대한 뚜렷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뭐 책을 읽다가 감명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뭐 박람회에 가서 뭔가를 체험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교수님이랑 상담 끝에 뭐 했다든지 이런 일화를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편입을 하려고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지. 왜냐면 비동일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공에 대한 그런 이해가 아무래도 동일계 분들보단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걱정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를 좀 자세히 적어주시면 좋아요. 내가 편입 후에 적응할 수 있도록 나는 전공서적을 미리 뭐 원서로 공부를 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관련 실험을 뭐 체험해봤다, 아니면은 이거에 대한 동아리를 체험해봤다, 이런 식으로 내가 그동안 이 전공에 대해서 적응할 수 있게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원 동기에는 내가 향후 하고 싶은 진로에 대한 얘기도 들어가시면 좋은데요. 보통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을 진학하시는 걸 원하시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진짜 대학원을 갈 생각이 없더라도 자소서에는 가급적 대학원을 가고 싶다고 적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아까도 그 랩실에 대한 언급을 했는데요.
일단 가장 자소서를 쓰기 편한 건 내가 원하는 랩실이 하필이면 딱 이 대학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어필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전자전기공학부에 가고 싶다. 근데 사실 전전은 거의 모든 학교에 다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 중에서도 하필이면 꼭 고려대, 뭐 연세대, 한양대 꼭 이 학교에 오고 싶은 이유를 설명하려면 사실 랩실밖에 없거든요. 안 그러면 진짜 교수님이 얘가 진짜 우리 학교를 오고 싶은 건지 뭔지 아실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적어주시는 게 가장 이제 당위성이 있고 설득력이 있고요.
어, 선생님, 근데 혹시 이 영상 보고 다들 랩실에 대해서 적으면 어떡하죠?
그 랩실이 한 학교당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개가 있고, 그 랩실에 대해 적을 때에도 그냥 두루뭉술하게 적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어떤 소재 하나를 딱 정해서 구체적으로 적을 거기 때문에 다른 지원자분들이랑 겹칠 그런 염려는 사실 거의 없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야 좋은 자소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글을 읽으시는 독자분이 교수님들이잖아요. 저희가 글을 적을 때 전공 용어들을 적어야 될 경우가 많아요. 아까도 그 뭐 랩실 같은 거 얘기를 하기도 했고, 아니면 내가 연구하고 싶은 분야나 뭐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다루는 용어일 때도 있지만 아닌 경우가 사실 더 많거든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이거를 내가 억지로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오히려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영어 표현 그대로 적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가 줄임말을 쓰시는 거예요. 저희가 쓰다 보면은 글자 수의 압박이 너무 커가지고 이런 경우 있어요. 뭐 고려대학교 전전에 가고 싶다, 아니면 고대에 진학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저희가 약간 공식적인 글이잖아요. 그래서 불필요하게 그렇게 줄임말을 쓰시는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신뢰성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차라리 다른 수식어구를 빼시고요. 이런 거는 줄이지 말아주세요. 글 조금 못 쓰시는 분들 특징이 글 쓰다 보면은 먼저, 뭐 첫째로 이런 걸 남발하는 경우인데, 너무 재밌는 게 첫째로를 쓰신다고 해서 둘째, 셋째를 쓰는 경우는 없어요. 첫째로 해서 맨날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불필요한 접속사는 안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건 지금 자소서니까 당연히 나에 대한 글이잖아요. 근데 계속 저는, 제가 이런 거를 쓰실 필요가 없어요. 당연히 나에 대한 글이기 때문에 저는은 최대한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꿀팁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그러면 혹시 자소서가 굉장히 여러 문항이 있던데 각 문항별로 쓸 수 있는 꿀팁 같은 것 좀 알려주세요.
연세대를 한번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연세대 일 번 문제가 지원 동기랑 내가 편입을 하기 위한 학업적 노력이거든요. 그럼 지원 동기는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내가 편입을 반드시 해야만 되는 당위성, 그다음 편입을 결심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학업적 노력을 적으실 때 친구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솔직한 게 좋겠거니 하고 학원을 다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교수님은 대학에 와서 얼마나 잘 공부해 나갈 수 있는지 그 친구를 알고 싶은 건데 시작하기도 전에 먼저 사교육에 의존했다고 하면 아무래도 자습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떨어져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굳이 그런 얘기는 밝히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가급적이면 그동안 내가 전공서적을 이용해서 혼자서 공부를 해왔고 모르는 내용은 뭐 논문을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뭐 구글링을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공부했다 하시는 게 좋고, 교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게 원서잖아요. 내가 편입을 하게 되면 보통 대학에서는 영어 강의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내가 전공에 나올 만한 그런 용어들을 미리 원서로 공부를 해서 나는 편입 후에 바로 적응할 수 있는 인재다라는 걸 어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학업 이외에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진짜 공부는 적으시면 안 돼요. 문항 자체가 학업 이외다 보니까. 학업 이외라고 했는데도 학업을 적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적기 쉬운 거는 뭐 박람회에 참석을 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동아리를 했다든지 뭐 동호회 뭐 아니다 그러면은 뭐 스터디. 근데 사실은 전부 사실일 필요는 없어요. 저희가 적어야 되는 것 중에서 반드시 서류가 필요한 거는 봉사활동이랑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류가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적으실 수 있는데, 그 대신 내가 동아리나 봉사에서 뭘 했는지 활동에 대해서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서류만 만약에 준비가 되신다면 내용은 자유롭게 지원하려고 하는 전공에 도움되게끔 각색하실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진짜 할 게 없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뭐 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뭐 스터디를 결성해서 뭐 토론을 했었다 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련 서적을 읽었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학업 계획이랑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나갈지 진로에 대한 걸 적으시는 건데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자소서를 보는 이유가 얘가 우리 학교에 편입을 했을 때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는지 그걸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어주실 때는 내가 하고 싶은 진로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가고 싶은 대학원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셔야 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적고 싶다 하면 내가 석사 논문으로 어떤 거에 대해서 적어보고 싶다라든지 이런 것까지 적어주시면 교수님 더 좋아하세요. 그리고 일단 공부할 내용에는 그 대학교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수 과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과목이 개설되어 있는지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내가 가고 싶은 진로랑 연관되어 보이는 그 과목을 적어도 두세 개 정도는 나열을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런 과목을 수강을 해서 이런 능력을 쌓고 이걸 통해서 이걸 쌓아서 내가 이런 연구원 되고 싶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학부 연구생 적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대학원을 간다 하면은 박사학위. 근데 사실 대학원은 반드시 동대학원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학부는 내가 예를 들어 연세대나 고려대를 가고 싶은데 대학원은 갑자기 서울대를 가고 싶대요.
근데 교수님들은 지금 편입생을 뽑는 이유가 우리 학교 다니다가 이탈한 자리를 뽑는 거잖아요. 또 막 다른 대학원 간다 그러면 교수님들 진짜 싫어하시거든요. 그다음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복수 전공하겠다고 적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교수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복수 전공이에요. 지금 내가 얘를 키워가지고 우리과 대학원에 와주길 바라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복수 전공을 한다 그러면 얘가 다른 과 대학원 갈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그런 애들은 사실 선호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뭔가 많이 하고 싶어 보이면은 교수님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라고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떠어떠한 공부를 한 다음에 해당 진로로 가서 이런 연구원이 될 거고 우리 학교를 드높이는 인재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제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영어 강의도 많거니와 저희가 나중에 연구를 할 분야는 영어를 써야 될 일이 사실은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글로벌한 인재가 되기 위해서 영어 공부 또한 꾸준히 해나가겠다. 이런 식으로 언급해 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유학 경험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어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사실 교수님들은 영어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실제 대학원을 다니더라도 교수님들께서 학부 공부, 그 뭐 석사 공부 외에 영어 공부하라는 말씀을 계속 하신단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교수님들도 영어 공부 계속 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항은 특기사항이거든요. 근데 특기사항이 다른 학교로 치면 강점 같은 걸 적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편입을 했을 경우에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얼마나 우수한지, 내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소양이 뭔지 그거를 밝히는 거거든요. 그 전공이랑 관련된 소양들 중에서 내가 남들보다 우수한 걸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실험할 때 뭐 눈썰미가 좋다, 뭐 섬세한 편이다, 아니면은 뭐 끈기가 있어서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야 되는데 어 뭐 진짜 불필요한 걸 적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유학 갔다 오신 분들은 외국어 능력을 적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강점에. 아니면 뭐 전공 지식이 남들보다 뭐 훨씬 더 해박하다. 그다음에 특히 동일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편입을 하실 경우에 나는 전적대에서 이미 이런 공부가 되어 있으니까 편입을 하면 이런 거 연계해 나가서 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든지 이런 거를 강점에 적어주시면 돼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소서만 잘 적어서 내가 다른 지원자들보다 우수한 사람이라는 거를 교수님께 잘 어필하셔서 올해 합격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국 자신의 이야기를 진실되게 풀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받은 정보 잘 활용하셔서 좋은 학업계획서와 자기소개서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